등굣길 학생들을 가득 태운 시외버스가 중앙선을 넘어 앞지르기를 하다가 마주오던 차량과 부딪혔습니다. 안개가 가득한 커브길에서 조금 빨리 가려다가 한 명이 숨지고 20명이 다쳤습니다. 이지현 기자입니다.
음성군의 왕복 2차로. 안개가 잔뜩 낀 탓에 SUV 차량이 전조등을 켜고 커브길을 도는데 맞은편 시외버스가 갑자기 중앙선을 넘어 튀어나옵니다. 시외버스가 앞서가던 화물차를 추월하려고 중앙선을 넘는 순간 사고가 났습니다.
다리 입구에서 여기 시작하는데 막 들어섰는데 차가 온 거지. 아유, 다 부서지는 소리 났지.
보시는 것처럼 사고 지점 바로 전이 커브길이라 진입하는 차량이 쉽게 보이지 않고 당시 안개까지 짙게 낀 상태였는데 추월을 시도한 겁니다.
SUV를 몰던 40대 운전자는 사고 직후 숨졌고 버스기사와 승객 등 20명이 다쳤습니다. 다친 승객들은 모두 중고등학생. 아침 일찍 등굣길에 나섰다 변을 당했는데 타박상 등에 그쳐 큰 부상을 입지는 않았습니다. 56살 버스기사는 앞에 가던 화물차 속도가 너무 느려 추월을 시도하다 사고가 났다고 진술했습니다.
상대방이 돌아가시잖아요. 그게 제일 혐의가 크죠. 저희가 명단을 확보해서 타차 한 명씩 다 조사할 거예요.
경찰은 사망사고를 낸 버스기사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할지 검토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.